안녕하세요, 세무사 이피디입니다. 오늘은 수도권에서 대중교통을 이용하여 여주 프리미엄 아울렛까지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 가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으나 오늘은 경강선을 이용해서 판교에서 여주역까지 이동한 후에 여주역에서 버스를 타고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그럼 경강선을 타고 여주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판교역에서 여주역까지는 약 48분 정도 소요되며 배차 간격은 20분에서 30분 정도입니다. 이 여주역에 내려서 버스를 타고 가야 하는데 버스 시간표는 다음과 같습니다. 여주역에서 출발하시는 분들은 주황색 글씨를 확인하시고 혹시 터미널에서 출발하시는 분들은 파란색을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참고로 시내버스 관련된 정보는 문화관광 사이트로 오셔서 중간에 보시면 시내버스 정보가 있습니다. 여주 시내버스 시간표라는 공지사항이 있는데요. 여기서 세 번째 거를 눌러서 다운을 해주시면 됩니다. 여주역에서 버스를 탄 후 약 20분 정도 뒤에 도착을 하게 됩니다. 버스 시간표는 버스 정류장 바로 옆에 있으니 꼭 확인 부탁드릴게요. 만약 여주역에서 아울렛까지 택시를 타고 가실 경우 카카오맵 기준으로 약 10,000원 정도 소요된다고 하니 참고 부탁드릴게요. 이상 오늘의 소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